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불태를 시작해 볼 텐데요.
짜잔, 이걸 이렇게 다 나눠놨어요.
아, 진짜 코랄 덕분데. 다 내 스타일이 어떡하면 좋아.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저희도?
또 이러면 또 마음이 또 바뀔 수도 있는데 큰일 났네.
야후! 세 번을 발랐더니 완전 갖은 메이크업. 짜잔.
인간 한라봉 될 것 같은.
와우. 엄청 발색이 잘 돼요. 그냥 한 번 이렇게 쓱 했는데도 엄청 부드럽게 발리네요.
맞아, 잘 발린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아.
확실히 발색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컬러가 너무 웜하지도 않고 너무 쿨하지도 않고 warm tone, cool tone 다 잘 어울릴 것 같은?
전 점수 높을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그리고 일 번 제품은 다 써봤을 것 같아요. 워낙 유명한 브랜드고.
맞아요.
약간 무난, 넘어갈 것 같아.
무난하다는.
십 점? 오. 음. 팔 점, 팔 점.
항상 연서 언니 선택한 건 이렇게 점수가 높다니까.
그치? 아, 구 점.
대박. 오, 만점. 어떤 점이 마음에 드셨나요?
일단 색상은 어, 말할 것도 없이 정말 예쁘고요. 그리고 발랐을 때 이 피부에 이렇게 스르륵 감기는 그 느낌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수채화처럼 정말 예쁘게 블렌딩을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블러셔라 가지고 진짜 모든 것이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흠잡을 데 없는 제품이라는 게 딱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랑 통했네요.
음, 나도.
갑자기, 갑자기 왜 이래?
네, 민경아님도 만점 주셨는데 네, 이유 궁금해요.
어, 저도 다샤님이랑 똑같이 이게 음. 수채화처럼 자연스럽게 물들어서 너무 좋았고요. 아, 좋아. 자몽? 자몽? 귤? 귤? 제가 웜 톤인데 약간 필터 씌운 것 같이 이런 향, 어, 이런 어, 너무 좋은 색. 정말 와, 너무 만족했어요.
아니 근데 반면 더 수지님은 육 점, 가장 낮은 점수를 주셨어요.
아, 육 점이 제일 낮아?
네.
아, 내 말 들으랬지?
손으로 발라봤을 때 약간 뭉침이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브러쉬로 반드시 사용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어서 전 좀 낮은 점수를 줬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이 번 제품 테스트를 시작해주세요.
두 번째. 여기 중에서 제일 핑크빛인 것 같아요.
은은한 쉬머가 있어요. 살짝 진주펄 같은 느낌? 나의 스타일은 아닌걸.
화사하게 마치 벚꽃처럼.
되게 핑크 색깔이에요.
음, 예쁜데? 광채까지 나.
응, 광채 나요.
아, 이 번.
근데 정말 쿨 톤에 너무 잘 어울릴 수 있는.
크리스탈님 높게 주시겠다.
크리스탈님
자기 취향 저격이라고 하는 거야.
지금 신나게 말씀하고 계셔요.
좋아요.
어, 색깔이 진짜 예쁜데요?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진짜. 전 약간 이렇게 은은하게 펄 있는 블러셔를 은근히 좋아하거든요, 제가.
얘는 컬러가 진짜 쿨하다.
그치, 완전 쿨해.
펄이 있어.
<laughs> 어, 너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 너 쿨 톤이잖아.
어, 난 좋아.
나는 별로야.
그래?
점수 편차가 굉장히 상당한데 네, 먼저 송양님이 네, 만점을 주셨네요.
우선 얘를 올렸을 때 굉장히 투명하게 올라가고 또 쿨 톤인 제가 바르기에도 굉장히 좋은 컬러감? 플러스로 얘가 약간 번떡이는 광이 있더라고요.
어, 맞아요.
저는 또 하이라이터 하는 효과를 좋아해서 음. 이런 거를 이제 윗입술에 살짝 바르거나
윗입술? 윗입술?
아,
윗입술을 발라볼까?
오늘 나은이 굉장히 열심히 하네.
나은이 끝나 어디 가?
<laughs>
어머, 예쁘다. 어, 살짝 발랐어.
어, 어, 예쁘다.
어.
오, 아,
어, 꿀팁이야, 꿀팁. 어, 괜찮아.
네. <laughs> 그런가 하면, 그런가 하면 왕혜민 님도 구 점의 높은 점수를 주셨어요. 어떠셨나요?
되게 마음에 들었던 게 밀착력이 되게 좋아서 어떤 블러셔들은 뭔가 피부 위에서 겉도는 그런 텁텁한 느낌이 있다면 얘는 되게 피부에 스며든 느낌이더라고요. 진짜 수채화처럼. 그래서 그런 부분이 마음에 들어서 높은 점수를 줬습니다.
이번에는 민경아님, 네, 이 점 주셨어요. 이유가 뭘까요? <laughs>
어머, 얘는 너무 쿨 톤이에요. 이게 약간 oh my.
어, 난 좋아. 이런
나는 별로야.
딸기 우유색.
아, 난 딸기 우유 너무 no, no 딸기 우유. <laughs> 저는 자몽이 더 좋아요, 딸기 우유보다. 또 저는 아쉬웠던 게 이게 펄감이 있어서 딱 발랐을 때 모공이 좀 도드라져 보일 것 같아서 아쉬웠고.
삼 번입니다.
얘 되게 예쁠 것 같아. 엄청 여리여리할 것 같아요.
어, 얘도 예뻐. 어떡해.
그치? 내가 그나마 코랄 중에서 잘
맞아. 약간 흰기 도는 컬러.
진짜 흰기가 많은 이도는 그냥 제 피부 색깔인데요?
거의 약간 그냥 파우더 같아.
아, 맞아요.
응, 제 피부에는 거의 발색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보여.
표정이 안 좋아. 아랑 씨는 고개 흔들었어.
음.
자칫 잘못하면 좀 둥둥 떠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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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근데 이거 엄청 주름이 엄청 부각되네.
왠지 베이스 위에 얹으면은 여기가 다 뭉치고 밀리고 그럴 것 같아요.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어, 잠깐만.
음.
살짝 예상했던?
네, 삼 번 제품은 점수가 냉혹하네요.
아, 일단은 이런 컬러가 아무데나 발라도 잘 어울리거든요. 아, 아, 이게 뭐지? <laughs> 아무리 발라도 이게 컬러가 올라올 기미가 안 보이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약간의 뭉침, 주름끼임 같은 것도 좀 느껴져서. 네.
네, 가장 높은 점수가 오 점이었는데.
네, 뭔가 크리스탈님은 조금 높게 줄 거라고 예상했어요.
네.
예상했어.
쿨 톤이어서.
어, 쿨 톤이어서.
네.
와, 이거 괜찮은데? 밝은 피부톤한테 앞볼에 바르면 되게 청순하고 여리여리하고 제가 좀 흰 편이라 앞볼에는 좀 흰기가 도는 색을 바르는 걸 좋아하거든요.
어, 앞볼에.
네네. 그 안 좋은 점수 주신 분들과 같이 약간 주름에 좀 끼인 거라든지 약간 그런 점들이 좀 아쉬워서 오 점을 줬어요.
사 번인데 제일 오렌지색이에요.
형광기 도는 주황색?
아, 색깔 너무 예뻐. 내 스타일. 웜 톤의 찰떡 같은 컬러.
봄이고 이제 점점 따뜻한 계절이니까 이렇게 핫하고 짠한 색깔이 좋아요. 음.
색은 일단 예쁜데
이렇게 좀 뭉침이 있어요, 펴발라도. 아, 컬러는 너무 예쁜데.
얘는 왜 이렇게 뭉치지? 나만 그런 게 아닌가 봐.
어, 발리는 대로 그냥 다 뭉쳐.
컬러는 되게 예쁜데.
아, 근데 지금 해보니까 별로예요, 그치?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아, 일 번이 낫다.
나은이 어떻게 할 거야. 네, 사 번 제품에 대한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 겟잇크루 여러분 점수를 입력해주세요.
뭐야, 이 점 보이기 시작해. 삼 점, 이 점.
이 점 뭐야?
이 점 이 점.
어, 이 점. 삼 점.
아이고, 아유, 하이에이프렌님이 가장 높은 점수를 주셨는데 어떠셨어요?
아,
아, 저 왜 이렇게 티나요? 왜 아이유를, 왜, 왜 아이유를 왜 붙여?
태국에서도 이 제품을 좋아할 것 같죠?
강제로 막 좋아해라, 이거.
일단 제 취향을 말씀드리자면 지금 바른 것 중에 얘가 발림성이 제일 좋아요. 네. 그리고 색깔도 괜찮고 뭔가 딱 느껴봤을 때 부드러워서 네, 지속력도 높을 것 같고 그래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이건.
그렇게 균일하지 않고 살짝 뭉친다는 느낌을 저는 개인적으로 받았어요. 그리고 저는 좀 수채화 같이 피부에 스며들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피부랑 어우러지는 그런 블러셔를 좋아하는 편인데 이 제품은 뭔가 피부 위에 이렇게 올려져 있는 느낌?
근데 우리가 본품을 봤잖아. 일단 우리 또 양에 또 한몫했어, 우리는.
아,
그치? 음.
마지막 오 번.
요구르트, 요구르트.
그리고 나 오 번 좋았어.
음. 이거 근데 진짜 부드럽다.
응, 부드럽네.
음, 굉장히 고운 가루?
오! 발색은 나쁘진 않은데 각질이 보여요. 어머.
약간 끼임이 보이네요, 끼임.
괜찮았어? 오빠?
아니? <laughs> 엄청 들뜨는데?
그치?
응.
오, 근데 이것도 좀 갈리네.
음.
어?
와, 십 점도 있어, 근데.
오, 이건 극과 극이다.
어, 그러네.
색깔에 비해서는 그래도 발색이 좋은 편이라고 저는 느껴졌거든요.
음, 색깔에 비해서는 발색 좋은 거지.
그리고 이걸 좀 제가 손으로 닦아내봤을 때도 좀 뭔가 다른 제품이 얹어져 있는 느낌보다는 좀 자연스러운 내, 내 볼의 색깔인 것처럼 남아있는 그런 느낌이 든다는 생각이 들어서 높은 점수를 줬습니다.
나쁘진 않았는데 저한테는 아.
나쁘지 않았으면 잘 줘야지 점수.
뭐라고 해, 뭐라고 해. 이게 약간 블러셔인지 아닌지 애매한 듯한 색감과 흰기가 블러셔는 아닌 것 같은 느낌이 있었고 그리고 바르고 나면 좀 건조해요.
아, 맞아. 음. 네, 그럼 이제 블라인드 테스트 결과를 공개하겠습니다. 과연 겟잇크루에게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제품이 무엇일지 블라인드 테스트 일 위 제품을 몇 번일 것 같아요? 일 번. 아, 모두 손을 모아. 네. 그럼 공개해주세요.
일 번, 일 번,
일 위 제품 블라인드 테스트 공개해주세요.
이 번.
뭐야,
공개해주세요. 아, 공개해주세요.
예상했던.
아.
저랑 연서 씨는 일 번 믿었는데.
네, 일 번 했거든요. 네. 네, 빨리 얘기하세요. 네.
누가요? 저요?
네.
아니, 저는 뭐, 저는 일 번 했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파우더 블러셔 블라인드 테스트 일 위는 일 번 N 브랜드가 제품이 선정이 되었습니다.